사화산. 사화산은, 백두산은 여자로 말하면 시집간 산이지. 그런데 한라산도 사화산이야. 알죠? 그런데 우리 지리산 같은 산은 꼭대기가 이렇게 생겨서 안 생겼어요. 그런데 한라산과 백두산은 이게 있어 없어? 없어요. 이게 떨어져 나가버린 거야. 처녀산이 아니죠. 그죠? 예, 이거, 이거는 이런 산은 죽은 산이라고 그래. 그래서 백두산을 갔다 온 사람은 몸이 아프든지 뭐 무슨 좋지 않은 일들이 있을 수가 있어. 조심을 해야 돼. 그래서 사람들이 백두산 좋다고 많이 가는데 마이크 어디로 갔나? 그러니까 삼각산처럼 청와대에 있는 뒷산처럼 산이 그냥 딱 이렇게, 에? 이런, 이런 산은 기가 살아있어 없어요? 강화도 마니산 이렇게 생겨서 안 생겼어요? 그런데 산이 올라가다가 대가리가 날아가 버린 거야. 여기가 호수야. 그래 안 그래? 이거는 여자의 산이야. 이거는 남자 산이고. 맞죠? 그렇죠? 여자 산이라. 그래서 남, 여기가 어, 백두산에는 기가 없다. 달아나 버렸다. 화산이 폭발할 때 이미 날아가 버린 거예요. 예, 그래서 동해물과 백두산이라는 국어는 앞으로 가사는 내가 대통령이 되면 없어져요. 알겠죠? 그건 일본 사람이 지어낸 거야. 백두산에서 동해물까지가 백오십 리도 안 돼. 우리는 사방이 삼만리 국가야. 상하가. 저 만주 저쪽까지. 하바로브스크까지 전부. 삼만리 국가라서 저 미국 본토도 아파치족이 살아 안 살아요? 그걸 아바지 아바지 하는 민족이 우리 민족이야. 그때는 베링해가 초원이었어. 알겠죠? 그러니까 알래스카까지 전부 푸른 초원지대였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걸어서 미국으로 갔겠어 안 갔겠어? 가는 거야. 초원지대를 걸어서 갔어. 지금은 물이 불어나가지고 점점 물이 올라오고 있잖아. 옛날에는 물이 내려와 있었거든. 지금 서해 바다가 없어서 옛날에 전부 이게 초원이었어. 그런데 그때는 중국도 걸어다니고 미국도 걸어갔어. 그러니까 거기 있는 사람이 아메리카 인디언이 아바지 아바지 하니까 그게 아바지족이야. 그게 몽고반점이 우리하고 똑같아 안 같아? 그걸 미국 사람들이 백인들이 가서 껍데기를 뺏기고 다 죽여가지고 미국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세계 구십 퍼센트가 한민족의 땅이었어 아니었어? 맞아 맞아요. 우리 민족의 미국 저 대륙 전체가 한민족이 살던 곳이야 전부. 여기 마찬가지고, 예. 중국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 넓은 땅을 동해물과 백두산, 동해물이라는 글자를 쓰니까 대한민국이 맨날 난리가 나는 거야. 백두산이라는 이름 쓰면 돼, 안 써? 안 되는 거야.
맞아, 맞아요. 금강산, 한라산, 묘향산, 우리나라에 에너지를 품고 있는 산들이 있어. 마니산, 그래 안 그래? 계룡산 있는데 왜 하필 죽은 그런 산 이름을 쓰냐, 애국가에다가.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세계를 제패하려면 이런 산의 이름을 써도 안 되고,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는다 이런 말도 쓰면 돼, 안 쓰면 돼? 안 돼요. 그냥 동해물과 백두산이 영원하도록 이러면 괜찮아. 마른다, 닳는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언어에서 민족이 전쟁을 겪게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어, 동해물과 백두산 요거 백오십 리만 우리 땅이래. 무궁화 삼천리래. 우리를 또 삼천리. 여기서 대마도는 우리 땅이 아니래요. 맞아, 맞아. 이게 전부 우리 땅이었잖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영토는 일본이 애국가에서 삼천리를 딱 동서 백오십 리, 요거 삼천리를 못 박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독도가 빠졌어, 안 빠졌어? 울릉도 독도가 없어. 동해물에서 백두산까지만 우리 땅이래. 그럼 그게 가능한 겁니까? 안 되는 거야. 뭐 내가 이렇게 했다 몰라. 독도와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 이래서 내가 이해가 가. 그래 안 그래요? 에? 애국가에 그게 들어있다면 일본이 자기들 땅이라 못하겠지. 근데 동해물이라는 건 속초 강릉만 가면 그다음부터 동해물이야. 거기서부터는 일본 땅이래. 그 애들이 그렇게 노래를 지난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노래는 이름을 애국가를 즉시 내가 대통령이 되면 바꾼다는 거. 알겠습니까? 바꿔야 될 게 많아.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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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